언론 속 정책에 대한 오해부터 생활 속 궁금한 정책까지 자세히 짚어드립니다. 정책 바로보기 심수연입니다. 정책 바로보기에서는 매주 한 번 한 주간 나온 주제에 대해 워싱턴 포스트에서 활용하고 있는 피노키오 지수를 도입해 어느 정도의 오류를 포함하고 있는지 자체적으로 측정한 결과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결과별로 어떤 의미를 가진지 살펴보면요. 피노키오 하나는 대체로 진실, 피노키오 둘은 절반의 진실을 의미하고요. 피노키오 셋은 대체로 오류, 피노키오 넷은 완전한 오류를 의미합니다. 측정 등급은 정부 부처별 검증 결과를 바탕으로 KTV 데스크 등 사 인 이상이 함께 논의해 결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첫 번째 내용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우리 해역의 세슘 백삼십칠 농도가 급증했다는 내용이 공유된 건데요. 구체적으로 기존보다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천십일 년 있었던 일본 원전 사고가 우리 해역에 영향을 준 증거라는 주장이 있었는데요. 만약 사고 이후 우리 해역도 영향을 받았다고 가정한다면 수산물 섭취에 대한 우려도 한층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주요 쟁점 바로 짚어봅니다. 우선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제주도 동쪽 해역과 제주도 남동쪽 해역을 기준으로 봤을 때 세슘 백삼십칠 수치가 실제로 증가한 건 사실이었는데요. 그런데 해당 수치를 확인해보니 원전 사고 이전에도 더 큰 폭의 변화가 관측된 적이 있는 걸로 드러났습니다. 방사능 수치의 변화 정도가 정상적인 변동폭 안에 속한다는 거죠. 비율로 봤을 때 이천십사 년에 기존 농도보다 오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가 나타났다는 건 사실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는 절대적 양으로 봤을 때는 킬로그램당 영 점 영영일 베크렐 증가한 걸로 미미한 수준이었습니다. 전문가들 또한 관측 지점의 세슘 농도를 추세적으로 분석하면 후쿠시마 사고 전후로 유의미한 변화는 없다는 의견입니다. 그렇다면 해당 쟁점을 고려해 측정한 피노키오 지수, 과연 몇 개일까요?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세슘 백삼십칠 농도가 원전 사고 이후 급증했다는 주장은 피노키오 셋, 대체로 오류로 측정됐습니다. 원전 사고 이전에도 더 큰 폭의 변화가 나타난 적이 있으며 방사능 농도의 변화량이 미미한 수준임을 고려하면 해당 주장은 대체로 오류로 판단했습니다.